이 천지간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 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약의 말씀은 레위기 19장 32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176쪽입니다. 레위기 19장 32절 말씀입니다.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부터 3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316쪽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싶은 마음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를 가르치며 말씀하고 있는지 살펴볼 일입니다. 오늘의 신약 본문 1절 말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주 안에서란 믿음으로 하라는 뜻입니다. 믿음으로 한다고 하는 것은 혹 마음에 내키지 않아도 하는 것이고, 기도하며 할 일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정성껏 할 일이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 공경의 첫 번째 강론은 순종하라는 겁니다. 왜 우리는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합니까? 나를 낳아주시고 나를 위해서 온갖 희생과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분, 그래서 나를 잘못되게 할 리가 없는 분, 더군다나 이런 부모님, 그런 수고를 하신 보이는 부모님도 제대로 봉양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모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를 위해서 온갖 희생과 수고를 다한 바로 그 부모님 말씀도 못 듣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습니까? 이것이 옳다 하는 뜻은 그렇게 하는 것이 제대로 된 것이다 하는 것이고, 뭐가? 인생이 제대로 되는 거다 하는 겁니다. 노인들이 몹시 가슴 아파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젊은이들이 그래요. 말이 안 통한다는 겁니다. 이 말에 노인들이 상처를 받으세요. 소통이 안 되면 쉽게 설명해가면서 할 <clears throat> 일이지 안 통한다면서 뒤로 제껴놓는 것은 여간 잘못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2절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했어요. 10계명 가운데서 첫째부터 넷째 계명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하라로 끝납니다. 해야 할 지극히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5계명은 역시 지극히 당연한 일, 제부모 공경하는 것보다 당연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버스 타고 차비 내는 것만큼 당연한 일인데, 그런데도 약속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 약속의 내용은 3절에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나님께서 형통하고 장수하는 보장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통하기를 바라려면 효도부터 하시고 장수를 추구하기에 앞서 부모님을 잘 공경하면 자동적으로 보장되는 겁니다. 오늘의 구약 본문 말씀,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부모님은 물론 노인도 공경하라는 말씀이고 나는 여호와이니라는 말씀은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다 하는 겁니다. 왜 다른 노인까지 공경해야 합니까? 특히 우리나라에서 그분들의 피땀 어린 수고와 노력으로 오늘날의 우리가 이만큼 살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살았던 시대가 어떠했습니까? 일제시대 식민 통치 아래 태어나서 고생고생하며 성장했고, 해방시대의 혼란, 6.25의 참혹한 고난, 정전 이후에는 끔찍한 가난, 고난의 세대입니다. 이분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여 학교 보내고 시집 장가 보내고 해서 오늘의 우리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특별히 6.25 참전 용사 어르신들을 뵐 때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몰라요. 그분들의 그 희생과 수고가 없었더라면 오늘날 우리는 저 북한과 같이 저렇게 살 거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분들의 그 수고가 없었더라면 그때 공산화 돼버렸을 것이고 이 기가 막힌 현상이 벌어졌을 텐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뿐입니까? 우리 신앙 선진들이 신앙의 핍박을 받아가면서 순교하고 희생하고 온갖 고난을 다 당해가면서 성경을 물려주고 신앙을 물려주고 우리에게 이렇게 후진들을 양육해 주어서 우리가 믿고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유교에는 효경이 있는데 여기서는 아버지의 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불교에는 부모은중경이라는 경전이 있는데 여기서는 부모님의 은혜가 한없이 크고 중요하다고 설파하면서 특히 어머니의 은혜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들어온 친근한 유교의 가르침에 효는 백행의 근본이라 했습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의 기본은 효행에서부터 시작되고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효와 순종으로 관계가 바로 되어야 비로소 다른 인간관계 또한 바르게 성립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의 십계명은 인륜 도덕 차원을 넘어서 우주적인 관점에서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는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지 그것을 다 나열할 수가 없어요. 몇 가지만 살펴보면 잠언 23장 25절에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했어요. 부모님 즐겁게 해드리십시오. 기쁘게 해드리십시오. 그 방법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또 신명기 27장 16절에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부모님 함부로 대하면 파멸이 따른다는 겁니다. 잠언 15장 5절에 아비의 훈계를 업신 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아비의 훈계를, 부모님의 훈계를 존중히 여기고 따를 것이고 업신 여기는 자는 미련하다는 의미는 틀려먹었다 하는 겁니다. 부모님의 훈계로 경계를 삼는 사람이 지혜롭다는 말씀이지요. 출애굽기 21장 15절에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친다는 의미는 육체적으로 가격하는 것만을 의미하겠습니까? 부모님 가슴에 못 박는 일도 치는 것이고 부모님을 괴롭히는 모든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출애굽기 21장 17절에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무서운 말입니다. 잠언 24장 22절에 너를 낳은 아버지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그랬어요. 부모님 말씀 좀 잘 들으십시오. 우리는 어려서부터 할아버지 말씀, 할머니 말씀 잘 들어야 하느니라, 어머니 말씀, 아버지 말씀 잘 들어라, 귀에 못이 박이도록 들어오며 살았는데 결과적으로는 전부 불순종하는 사람들 뿐이에요. 이거 어떡합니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이 뭐예요? 불순종한다는 것 아니겠어요? 어른 말씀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의 경험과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었으나 인생 경험이 풍부한 어른의 가르침에는 젊은 사람이 알 수 없는 유익이 따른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랬는데 늙은 어미란 물론 부모님 다 포함하는 거지요. 연세 높아지다 보면 귀가 어둡기도 하고요, 또 잘 안 보이기도 하고요, 뭐 줄줄줄줄 흘리기도 하고요, 또 깜빡깜빡 잊어버리기도 하고요, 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도 결코 경히 여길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어떻거나 존중할 일입니다. 사람은요, 70이 넘으면 따지는 게 아니에요. 70이 넘으면 치외법권이에요. 그냥 그러시거니 하고 알아주고 감싸고 그저 덮어가며 그렇게 사는 거지. 그걸 뭐 꼬치꼬치 따지고 이게 이렇지 않습니까? 350원이 어떻게 됐습니다. 이 따지는 게 아니에요.
제 아는 사람이 한 사람 그래요. 절 보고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몇 년이 되는데 우리 아버지가요 70 몇 세신데 요새 어떤 할머니를 만나 데이트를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절 보고 물어왔어요. 그래서 그런 거 따지지 마라. 저 데이트 자금이나 열심히 잘 드려야지 뭘 그런 걸 따지냐 제가 그랬어요. 제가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 가서 설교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날 무슨 아버지 날이라나 무슨 날이라고 그러면서 그런 설교를 하라고 그래서 설교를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말씀을 했죠. 70이 넘으면 따지는 게 아니다. 치외 법권이다. 그런 말씀을 했어요. 근데 그 후에 그 교회 노인들이 다른 건 다 잊어버리고 <laughs> 그 전에 언제 어떤 목사님이 와서 그러는데 70이 넘으면 치외 법권이라더라. 너희들 나 따지고 그러지 마라. 그것만 그렇게 열심히 또 외우고 계시다 그래요. 부모님께 잘하십시오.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거냐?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고 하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방법이 보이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끝도 한도 없이 많은 효도, 효행의 선례 사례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뭐 몇백 년 따져갈 것도 없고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 주변에도 얼마든지 있는데 그 본받을 일도 그렇게 많은데 딴 데 가서 찾겠습니까? 방법을 몰라서 못합니까? 마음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요. 돌아가시기 전에 잘하십시오. 자녀들이 보고 배웁니다. 사람은 지식을 통해서 배운 것보다도 보고 자연스럽게 보고 들으며 생활하며 배운 것은 이것은 고치기가 힘든데 자녀들이 보고 배웁니다. 아버지가 할아버지께 어떻게 했던 것, 어머니가 할머니께 어떻게 했던 것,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찾아뵈면서 어떻게 했던 것, 그거 다 보고 보고 배우고 있어요. 부모님께 효도하면 형통한다는 의미는 이건 아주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요즘 젊은이들이 공부를 마치고 직장에 가서 선배, 어른, 직장 상사를 존경할 줄 몰라요. 저 잘났다고만 그러고 그냥 뭐 우겨대는데 이거 참 연세 드신 분들이 얼마나 곤혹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집에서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따르고 섬기고 순종하고 그런 모습을 보며 자란 사람은 직장에 가서도 직장 상사를, 어른을, 선배를 잘 모시면서 따르고 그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그럴 때 그 사람 사랑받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혼자 잘나서 클 수가 없습니다. 선배나 윗사람이 끌어주고 동료가 협조하고 후배가 밀어줘야 큰 일도 할 수 있고 클 수 있고 출세 성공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선배나 윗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 출세하고 성공하겠습니까? 에이, 그 사람 못 써. 실력은 있는지 모르지만 사람 대먹기가 틀려먹었어. 그 사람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람 실력도 대단하더니 사람 됨됨이가 됐어. 아, 그런 사람 우리 이끌어주자. 그런 사람 이번에 승진 후보에 넣어주자. 아, 그러면서 하면 그 사람 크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 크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집에서 보고 듣고 느낀 것 그것대로 한다니까요. 그래서 집에서 보고 들어서 사회 나가서 그것이 성공하고 연결되고 성장에 연결되고 출세에 연결되고 다 하는 것 그 자체가 형통 아니겠어요? 형통을 뭐 추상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그렇게 나타나는 것 아니겠어요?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죠. 고려장을 할 때인데 아들이 어머니를 지게에다 지고 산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얼마 가다가 이제 무거워서 지게를 받쳐놓고 쉬는데 그 아들내미가 따라왔어요. 야, 임마, 너는 오지 마. 저리 가. 그리고는 한참 올라가다 다시 지게를 받쳐놓고 쉬는데 그놈이 또 왔어요. 이놈아 오지 말랬는데 왜 왔어? 가. 갔습니다. 또 얼마 올라가서 다시 이제 숨을 쉬는데 보니까 그놈이 저기 나무 뒤에 숨어 있는 거예요. 불러서 물었습니다. 도대체 너는 왜 이렇게 따라오냐? 그랬더니 나도 아버지 하는 걸 봐야 나도 아버지 나중에 그렇게 그렇게 할 거 아니냐. 그래서 고려장이 없어졌다는 말이 있어요. 보고 들은 대로 저절로 배우는 것, 이게 얼마나 학습 효과가 큰지 아십니까? 내가 부모님 잘 섬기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자녀들이 보고 배워서 그들의 인생에 적용이 되므로 그들에게 큰 유익이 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나야 이제 부모님 다 돌아가시고 뭐 내가 이제 뭐 효도할 거 있나? 나도 나이 먹을 만큼 먹었는데. 그건 안 하겠다는 뜻이지요. 부모님 돌아가셨습니까? 처가 부모님이 계시고, 처가 부모님까지 돌아가셨습니까? 부모님 앞에 잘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 부모님 생각할수록 잘못하고 죄송하고 가슴 아픈데 성경의 방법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은 주님 대접한 것이고 하나님 대접했다. 그래서 범위를 넓혀보십시오. 숙부님이 계시고 백부님이 계시고 외삼촌 이모님이 계시고 더 범위를 넓혀보면 외롭고 쓸쓸하게 노후를 보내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는데 그분을 아버지 돌보듯이 어머니 돌보듯이 찾아뵙고 조금만 돌보면 그분들은 얼마나 감사하는지.
일본에는요, 딸 노릇하는 비즈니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전화를 걸어서 뭐 계좌번호 해가지고 돈 탁 붙이고 그 약속을 딱 하면 그럽니다. 약속한 시간에 땡똥 문 열고 나가면 오까상 그러면서 털컥 안기는 거예요. 엄마 그러고 안기는. 근데 그것도 두 가지요. 하나는 뭐 빨래도 해주고 집안도 치워주고 하는 게 있고, 하나는 그거 안 하고 그냥 말번만 대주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그 노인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그냥 뭐 달러를 하느라고 그냥 뭐 별소리 다 해가면서 아양 떨고 그러다 시간 탁 되면 가는 거예요. 제가 천안에서 이 비즈니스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들어줄 사람이 없어요. 살아온 인생 할 말도 많고 사연도 많은데 들어줄 사람이 없고요. 노인들은요, 한번 들어줬는데 그 다음에 똑같은 얘기를 또 해요. 그래도 2시간, 3시간 들어만 줘도 그것이 그분들의 정신건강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데 마음을 쓰질 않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80 노인이 볼 때 70 노인이 아파 있으면 젊은 사람이 왜 아프냐 그럴 겁니까? 80 노인이 70 노인 돌봐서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도 다 늙으면 병들고요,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나도 귀가 어두워질 수 있고 나도 허리가 굽어질 수 있고 다 똑같은 건데, 이제 부모님에게, 노인들에게 좀 잘하십시다. 오늘의 신약 본문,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여기 다 불효자식들만 모여 앉아 있습니다. 부모님께 잘한 사람 아무도 없고요. 부모님 은혜를 다 보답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저희들이 새로운 각오를 하고 새로운 결단을 하고자 합니다. 이제 부모님 더욱 잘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부모님 잘못 섬긴 잘못을 이제 어른들에게, 이웃 주변 외롭고 쓸쓸하게 노후를 보내는 노인들에게 저희들의 관심을, 사랑을 믿음으로 돌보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말미암아 노인들의 노후가 편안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우리 사회는 살만한 가치가 있는 사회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부모님을 공경하고 잘 섬기도록 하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부모님을 잘 섬기기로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